영광의 형체거든요. 응? 근데 남편 말을 안 듣고 하나님 말씀도 변개시키고 뱀을 만나서 딴 따다단 딴 따디리다디단 딴 띠리리리리리리 짜라라라라라라 짜리라짜짜라잔짠 짜리라라란. 사모님 한번 주실까요? 여기에 땡기고 밀고 하다 보니까 몸이 스치면서 이야, 이게 전기가 지릿지릿 오고 아담에게 느끼지 못하는 보암직 먹음직 탐스러운 게 결국은 성경에서는 안 나타나지만 이게 결국은 카인을 낳는 결과가 나와요. 이렇게 말하면 야, 뭐, 뭐.